Hello everyone. My name is Jay, Mr. J. Nice to meet you online. This is Grammar Starter 1. 아, 오늘 첫 시간이에요. 자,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셀 수 있는 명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명사라는 건 일단은 여러분들 이름이 예를 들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사람의 이름, 또 사물의 이름, 장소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다 라는 게 명사다 라는 거 좀 이제 기억을 해야 돼. 자, 한국어에는 뭐 셀 수 있다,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가 그런 개념이 없기 때문에 영어에는 그게 존재해요. 그래서 영어에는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가 두 가지가 존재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오늘은 셀 수 있는 명사를 할 텐데 이 단수라는 말은 예를 들어서 한 사람, 한 사람일 수도 한 사람을 얘기하거나 혹은 뭐 한 개의 물건을 얘기하거나 이렇게 해서 사람이나 혹은 사물이 하나일 경우에 단수라고 얘기를 하고, 자, 복수라는 건 뭐 누구한테 복수한다는 것이 아니라 복수는 두 명 이상이거나 혹은 사물이 두 개 이상일 때, 이럴 때는 복수라고 한다라는 것을 일단 이름을 먼저 기억을 해둬야 돼요. 이해가셨죠? 자, 그러면 일단은 단수를 한번 보면 영어에서는 이 book, desk, rose, pen, ant, apple 이게 책이라는 단어고, 그지? 그 다음에 이건 desk는 책상이라는 단어고, 그 다음에 rose 장미라는 단어고, pen 말 그대로 pen, ant 개미, apple 사과 이렇게 되는데, 이게 영어에서는 그냥 책이라고 하면 되는데 책 한 권이라고 영어를 얘기해 주는 게 정말 정확하다라는 거예요. 또 책상이 한 개 있을 경우에는 a desk, a rose, a pen, 펜 한 개, 개미 한 마리, an ant, 또 an apple 이렇게 해서 명사 앞에는 a와 혹은 an을 써준다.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 그런데 하나라는 단어거든, 이것들이 다. 근데 어떨 때는 a를 쓰고 어떨 때는 an을 쓰는데 이거의 차이점이 뭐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명사를 봐야 되는데 이 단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모음 소리로 시작을 할 때에는 an을 써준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desk와 같은 단어가 이게 자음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a를 써준다. 이러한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명사 단어가 여기 이 명사 단어가 A가 내는 소리 E, I, O, U 이러한 단어로 시작을 할 때 특정한 모음 소리를 내야 되는데 어떤 소리 앞에 이 an을 써야 되냐면 이런 소리예요. 한국말로 아, 에, 에, 오, 우, 어 이러한 소리가 날 경우에 그러면 사과 같은 경우 애플은 여기서 이 애플 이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뭘 써준다? an을 써준다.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우산이란 단어, umbrella라는 단어인데 이거는 어 소리가 나기 때문에 우산 하나 하면 a를 쓰지 않고 an을 써준다 라는 거. 그래서 우산 한 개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다 이해가셨죠? 자, 그러면 이제 복수를 한번 볼 텐데 이게 우리 친구들이 발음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더라고. 그래서 이 발음을 한번 볼게요. 이거는 이제 스 발음으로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books, desks, 크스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얘는 roses. 자, 선생님이 굳이 발음기호로 한번 써볼게. roses 이런 식으로 이 es 발음이 zs라고 발음을 날 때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roses, pens, ants. 자, 그 다음에 이 ts로 끝나는 단어들은 발음을 ts로 발음을 해주면 돼. 그래서 ants라고 발음하고 apples 이렇게 발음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밑으로 내려오면 한 권의 책이라고 있는데 한 권의 책이 있죠? 한 권의 책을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책 한 권은 a book, 그죠? 잠깐만. 책 한 권은 잠깐만, 이거 이해가 됐다. 자, 다시 갈게요. 여기서는 이 a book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 다음에 a boy, a cup, an apple, two, 두 개란 따지잖아. 그러니까 two books, two boys, two cups, two apples, or three books, three boys, three cups, three apples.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뜻은 다 여러분들이 좀 한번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집에서 혼자서 공부할 때 책을 보고 얘네들만 이렇게 보고 이거를 한글을 보고 영어로 말할 수가 있을까? 영어로 말해보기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서 책 두 권 이러면 two books 이렇게 s를 붙여서 하는 연습들 이것도 한번 해보시고 이해가셨죠?
자, 이번에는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장으로. 자, 두 번째 항목에는 포인트가 뭐냐면 이 셀 수 있는 명사에는 단수형과 복수형이 있다. 이건 이제 아까 선생님이 다 설명을 했었고. 그래서 이 a book, 책 한 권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 is가 들어가고 two books 할 때는 선생님 여기 왜 are이 들어가요? 자, is라는 단어와 are이라는 단어는 전부 다 뭐뭐뭐이다 혹은 어디 어디에 있다 라는 해석으로 한국말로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는데 그것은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다시 설명을 할 시간이 돌아올 거예요. 그때 다시 우리 자세하게 할 거고 오늘은 단수형과 복수형을 잘 구별할 수 있는 방법만 여러분들이 알아놓으면 돼. 그래서 a rabbit, three rabbits 이런 식으로 가는데 여기 밑에 보면 요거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를 들어서 바지라는 단어 pants, 그 다음에 shoes, 그 다음에 socks, 그 다음에 glasses 이렇게 ses로 발음이 돼. 그 다음에 scissors 이렇게. 자, 이것들은 다 한 쌍으로 보통들 얘기하잖아요. 그쵸? 팬츠도 다리가 두 개, 신발도 두 개, 양말도 두 개니까 다 S형으로 쓰는데 보통 복수 형태로 이렇게 S나 ES를 붙여주는 형태로 이 단어들을 사용을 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나는 새로운 바지가 한국말로는 바지라고 하지만 여기서 영어로 표현에는 ts라고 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shoes 이런 식으로. 이해갔죠? 요거만 이해하면 돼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는 건 상당히 우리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자, 여기 보게 되면 이제 복수형을 만드는 건 이제 여러분들이 전에 강의를 들어서 알 거예요. S를 붙이거나 혹은 ES를 붙인다. 그런데 대부분의 명사의 단어들은 다 S만 붙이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ball, balls, girl, girls, table, tables 이렇게 S만 붙여주면 되는데 여기서부터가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힘들어하는 것들이에요. 이것들은 다 외워주면 정말로 좋겠지만 이게 천천히 시간을 두고 이렇게 외워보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버스라는 단어인데 이 버스들이라고 얘기를 할 거면 S만 붙이지 않고 ES를 붙인다라는 거야. 자, 잘 보세요. 여기서 만약에 버스에다가 그냥 선생님 S만 붙이면 되잖아요. 이러면 S도 있고 S도 있고 둘 다 자음이고 둘 다 자음이니까 투박해 보이잖아요. 그쵸? 뭔가 좀 이렇게 너무 세 보여. 자음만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사이에 e를 붙여줘서 발음하기 편하게 만들어주는 거다라는 거야. 그래서 buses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또 여기 church라는 단어도 나오죠. 교회라는 단어인데 여기 church에 만약에 s만 붙이면 얘도 자음, 얘도 자음, 얘도 자음이니까 너무나 자음만 있으니까 보기가 안 좋잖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es를 붙여줘서 churches 이렇게 발음을 할 수 있도록 e가 도와주는 거야. Dish도 마찬가지죠. Dish, 접시란 얘기인데 접시. 그러면 dishes 이것도 자음, 자음, 자음이니까 여기에 s를 한번 붙여주는 거고, 그 다음에 box도 마찬가지로 x로 끝나는 단어인데 x 다음에 s 들어오면 바로 좀 이상하니까 이 사이에 es를 붙여줘서 boxes 이렇게 발음을 해주는 거야. 자, 이해 갔죠? 자, 다음에는 이 자음과 o로 끝나는 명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음과 o로 끝나는 명사. 얘를 한번 보면, 자, 이렇게 확대를 좀 한번 해볼게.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여기 자음과 o로 끝나는 명사. 예를 들어서 tomato라고 발음이 돼요. 그런데 이 tomato라는 단어는 이게 자음이잖아. 그리고 o는 모음이야. 자, 영어에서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 영어에서의 모음은 이거밖에 없어요. A, E, I, O, U. 모음을 이렇게 다섯 개가 있다라는 거야. A, E, I, O, U. 그런데 스펠링으로 보면 다섯 개야. 근데 한국말은 뭐 아, 야, 어, 여 너무나 많죠. 그래서 영어하고와 한국말하고의 그 모음의 개수 차이도 많이 있다. 자, 영어는 모음은 이렇게 다섯 개밖에 없다. A, E, I, O, U. 자, 그러면 여기 O가 모음이잖아. 그죠? 자, 그럼 T는 자음이니까 여기에 T가 자음으로 끝나면 상태에서 이게 모음으로 끝내주면 여기에 S만 붙이는 게 아니라 이 사이에 ES를 붙여준다. E를 하나 더 붙여준다라는 룰이 있어요. The potato, 감자도 마찬가지지. 이렇게 자음 T, 모음 O로 끝나니까 ES를 붙여주는 거야. 그런데 영어는 또 이렇게 예외로 이렇게 피아노 같은 경우도 선생님 여기가 자음이고 모음인데 얘 자음 모음이니까 ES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이 두 개의 단어들은 조금 이러한 규칙을 선생님이 설명한 규칙에 적용되지 않는 단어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좀 외워야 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모음과 O로 끝나는 명사를 한번 볼게. 여기 zoo, 동물원이잖아. 이 photo, 요건 사진이란 뜻이고 zoo 하게 되면 얘도 O도 모음이고 얘도 모음인데 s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간단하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일 때는 s를 붙여준다. 자, 이번에는 자음을 이제 y로 끝나는 단어 한번 볼게. 이 baby, 이게 아기라는 뜻인데 이 B, A, B, Y, S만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영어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쓰지 않는다라는 거야. 왜냐하면 이 B는 자음이지? 그리고 여기 Y로 끝날 때, 이 Y로 끝날 때 Y는 뭘로 바뀌냐면 IE로 바뀌어줘야 돼. 그래서 B, A, B, I, E, S로 해서 발음을 babies 이렇게 발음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자, city도 마찬가지죠. Y로 끝나지. 자, 그 다음에 모음 Y로 끝나는데, 여기서 보면, 선생님 이것도 Y로 끝나니까 IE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이 경우에는 이게 모음이잖아. 모음이고 Y로 끝날 때는 그냥 S만 붙여준다. 이런 룰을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monkey 마찬가지고. 자, 그 다음에는 요거를 한번 보게 되면 wolf, 늑대잖아. 그러면 wolf인데 F로 끝나는 단어들은 wolves 이렇게 늑대들 이렇게 하지 못하고 이 F가 뭘로 바뀌어주냐면 VE로 바꿔줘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wolves, wolves 이렇게 발음해요. vs, vs 이렇게. 또 하나 knife라는 단어, 칼이잖아요. 이 knife라는 단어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FE가 뭘로 바뀌냐면 VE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knives 이렇게 바뀌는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됐으니까 이제 불규칙으로 바뀌는 단어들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위에 얘기했듯이 대부분의 명사들은 복수형으로 만들 때는 s만 붙여주면 끝나거나 혹은 es만 붙여주면 되는데 어떠한 단어들은 와의 형태가 자기 마음대로 변해버린다라는 거야. 예를 들면 여기 child라는 단어가 나오죠. 자, 이거 확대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이 child 나오죠. child. 아이고, 잠깐만.
자, child, 어린아이 혹은 아이라는 뜻인데 이게 발음은 children 이렇게 발음이 바뀐다라는 거야. Children. Foot, 발, feet. Tooth, 치아, teeth. Woman, 여자, women, 여자들. Man, 남자, men, 남자들. Mouse, 쥐, mice, 쥐들. Person, 사람, people, 사람들. 자, 그런데 이 fish라는 단어와 요 몇 가지 단어들은 또 단수와 복수가 또 똑같아. 그러니까 이것도 물고기고 이것도 물고기들이야. 이 형태가 똑같은 단어가 있어요. Fish, 물고기, sheep, 양, deer, 사슴. 이 단어들은 s를 붙이거나 혹은 이렇게 위에 다 형태가 바뀌거나 하지 않는 단수와 복수가 똑같은 단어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 교재를 보면 여기에 답이 다 나와 있거든. 나와 있는데 가령 여러분들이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은 이렇게 s 붙이는 단어들은 다 간단하니까 쉬운데 es가 왜 붙는지, 여기도 es가 왜 붙는지, 여기는 왜 s가 붙는지, 얘는 왜 ies로 끝나는지, 얘는 왜 ves로 끝나는지 이러한 것들을 선생님에게 설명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자, 발음만 한번 해볼게요. Desk, fox, tomato, kangaroo, hobby, toy, leaf, tooth, deer, book, dress, hero, radio, party, day, life, woman, fish. 자, 복수형 발음 해볼까요? Desks, foxes, tomatoes, kangaroos, hobbies, toys, leaves, teeth, deer, books, dresses, heroes, radios, parties, days, lives, women, fish. 자, 이번에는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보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여기 단어들 발음만 한번 볼게요. 오케이, 따라오세요. Boat, egg, ant, piano, flower, crayon, owl. 자, 얘 답을 볼게요. 이제 이 발음만 한번 해볼게. 여기 올게. B, bench, class, story, fox.
자, 다음 단어 볼게. 여기 voca 충전하기 발음만 해봅시다. Hand, lady, map, knife, doll, watch, city 이렇게 되고요. Brother, singer, visit, swim, butterfly, fly, over, wolf, health, morning. 자, I have two something. Mr. Brown is a something. Jenny wears something. They visit seven something. Blank swim in water. The baby has three more. Blank fly over flowers. There are 10 in the zoo. Blank are good for health. She has an blank every morning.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이러한 문장들에 대한 뜻은 아직 여러분들이 몰라도 돼요. 다만 여기 정답은 예를 들어서 two brothers니까 두 명의 형이잖아. 그러면 아, 여기에 two가 있으니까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 아, brother에다가 s를 붙여서 brothers 이렇게 답이 돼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반드시 풀어봐야 돼요. 자, voca, soccer, catch, grass, carry, grow, carrot, sick, sick, store, sell, puppy, rabbit. 자, 이렇게 해서 소년들과 소녀들이 축구를 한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 지금 이렇게 복수형으로 쓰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소년들이니까 복수잖아. 그럼 요 단어를 활용을 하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에 boys 그리고 소녀들이 그러면 여기에 girls 이렇게 되면 되겠다. Play soccer. 이런 식으로 답을 맞춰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발음 catch and eat grass, 3 carry, they grow and help sick doctor person the store sells for where needs have and. 자, 여기서도 문장을 다 이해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은. 자, 그러면 요것만 핵심만 여러분들이 답을 쓰면 되지. 여기가 예를 들면 의사들이니까 여기 doctor 그러면 doctor에다가 뭘 써야 된다? s를 써야 된다. 그치? 그 다음에 사람들이니까 여기 사람들을 써야 되겠구나. 그럼 아까 요거 불규칙하게 변하는 거였잖아. 그치? People 이렇게 답을 쓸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한글을 영어로 한번 써보는 시간을 볼게요. 예를 들어서 한글을 읽어보세요. 소녀들이 책들을 읽는다. 자, 복수형으로 쓰래요. 그쵸? 그러면 소녀들이니까 얘를 활용하면 되겠다. 그치? Girls, 그 다음에 읽는다를 먼저 써야 되니까 이거 나중에 설명할게. 왜 그런지는 read 써야 되고, 그럼 얘 활용했고 얘 활용했고, 책들 해보자. 책들. Book에다가 a book이 아니라 뭐야? Books. 그럼 이게 답이 돼야 되는 거지. 이해가지? 이런 식으로 답을 써보는 거야. 자, child, like, 좋아하다, animal, 동물, elephant, 코끼리, eat, 먹다, leaf, 나뭇잎. 자, 요거 이 leaf라는 단어는 f로 끝나는 단어니까 이거를 leaves 이렇게 복수형으로 만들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baby sleep on bed, sleep on 어디 어디 위에 잔다 이런 뜻이지. 오케이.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제 이거를 한글로 한번 영어 한번 옮겨 보는 거야. 한글로. 예를 들면 이게 소년일까 소년들일까? 그러면 복수니까 소년들은 이렇게 주어를 할 땐 뭐 은, 는, 이, 가 아무거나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서 여기 맞는 거 이렇게 써 넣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소년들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소년들이 아니면 소년들은 이 둘 중에 하나를 쓰면 되겠다. 혹은 소년들이 논다. 공을 가지고. 자, 그런데 공을 가지고라고 하면 여기서는 공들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어려우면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이제 다 설명을 할 텐데, 요거하고 요거 해석을 정확하게 하고, 요거와 요거 한국말로 정확하게, 요 students, 그 다음에 buses, 요거 한국말로 정확하게만 써도 된다 라는 거. 자, 이번에는 이제 그 여러분들 교재 보면 grammar 충전하기로 문제들이 쭉 나올 거예요. 이 문제들의 답을 한번 쭉 골라보세요. 쭉 골라보시고, 이거의 정답은 책 뒤에 있어요. 책 뒷면에 부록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정답을 한번 맞춰보라 라는 거죠. 예를 들면 명사의 단수형을 고르라 라고 하는 건 이거 복수, 얘 복수, 복수, 얘 단수, 얘 복수. 정답은 4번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답을 보면 돼요.